이번 보급품인가?
작품이 멋지네.
아, 뭔 렉이야.
왜
괜찮아 보이네.
더 터키면서 난리 치는데?
그래, 내 의지가 세다. 네 약함을 탓해. 시원하네.
아, 이거 안 돼? 초반에 아, 날 먹고. 어, 뭐, 우리 두 명. 아이고, 아이고. 난 죽을 거 아니야. 에이, 잘 살아.
이번 보급품인가? 이런 맛이군.
그래도 초반에 <laughs> 쌍으로 교환당하진 않았네. 다행이다. 이쪽으로 간다?
사과는 하지 않는다.
Trooper 너무 아프잖아.
앞으로 나아가기도 벅차니까.
으, 저거 한 대만 더 때려!
놓치지 않아. 네 약함을 탓해. 시원하네.
최후의 의지였다!
이 정도.
아, 죽음.
즐거웠지만 여기까지.
참.
인고의 시간을 기다려야 한다. 일단 난 막아볼게. 너는
내가 악마가 되겠어. 괜찮아 보이는데?
이랬다가 괜찮아. 애들 더 막으러 가고 슬슬 빠져.
괜찮은 판단이었어.
캐럴 땄다. 캐럴 따면 좋은데? 좋아 좋아. 일단 브루스 좀 먹여야겠는데. 우리 체력 회복 좀 시켜야겠다. 오케이, 루드빅 스텝 뺐고. 아, 오, 미친.
그레네이드 사과는 하지 않아.
어.
더블 이번 보급품인가?
나는
원리씨 나를 이렇게 부르는 자가 있었다니.
너무 늦는 거 아니요?
바로 우리의 희성자입니다.
여보세요.
IWN.
아, 오랜만이야.
진짜 오랜만이긴 해. 요즘
어떻게 됐어? 배치의 결과인데.
배치? 아이, 배치 그냥 포기했어. 아이, 다 4딜러 꼬라박고 그래갖고 포기했어.
그렇구나.
그냥 일반전이나 쳐. <laughs> 어.
좋은 생각이야.
오우야, 더토다. 날 버리고 도망쳐와서.
이미 넌 버려졌어.
이미 넌 끝났어.
어. 안돼, 지워놓지마, 도망가.
내가 사과해야 할까?
더토에 포위당한 라이언은 살 수 없어. <laughs>
하하.
다들 복수를 하냐, 씨.
몇 분이요?
지금 34분. 상당히 치열하게 싸우고.
야,
상당히 치열하게 싸우고.
괜찮아 보이는데?
너도 한 판 다녀오겠다.
어이?
나도 한 판 다녀올게.
아, 그래.
34분이 존나 애매해. 기다리기도 애매하고 안 기다리기도 애매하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고로 너희들이 기다려줘.
그래. 이거,
부탁해.
아니, 뭐, 안 기다려도. 오!
어림없지.
버튼 숫자 끝내주마. 여기서
버텨야 해.
해를 때리는 중이야?
이런 날씨건
아니, 이걸 놓친다고? 그냥 벽 안에 들어와서 때리면
놓치지.
아니,
저기 들어가기는 좀 그런데.
아니, 뒤에 아무도 없었는데. 이 클레어 친구가 너무 쫄았어.
시원하네.
들어와 뭐해, 브루스 있으라고. 아, 진짜. 뭐해, 브루스.
아!
지옥에서.
아니. 네, 아, 진짜. 어차피 클레어 옆치가 성공해가지고 갈 필요 없었는데. 아니요, 님 말고. 아니요, 님 말고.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 강해지는 것뿐이다.
클레어는 진짜 잘 돌아갔는데 굳이 옆치 갈 필요 없었거든, 브루스가. 아, 뒤치 갈.
끝내주마. 여기서.
이 정도.
야, 여기 내 산에 그 피카츄랑 뮤츠가 있어.
여기가 네 지옥이 될 거야.
음? 닉네임.
닉네임이 피카츄랑 뮤츠야.
Grenade 세다. 네 약함을 탓해.
피카츄인가 보네. 자, 우리의 카로슈는 쫓아갈 수 있을까요? 오, 쫓아갔습니다.
그래, 잘하고 있어.
더블
피카츄 몸통 박치기. 피카츄 몸통 박치기.
아! 타워가 너무 아파요!
이런 맛이군.
이렇게 카르타 라인 지역이라서 당연히 컸습니다.
어김없지.
아, 다 도망갔네, 그냥. 버리고.
역시 카로슈의 그건 카로슈의 한계였다.
카로시아 한기는 무슨, 뒤에 다 빠졌는데 어떻게 살아가냐.
하지만 다른 캐릭이어서 살아 돌아왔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laughs> 아니 근데 <laughs> 난 봤단 말이야, 미니맵상에서 스페이스바를 굴렀는데 애가 달려와가지고 잡기를 하는 모습을. <laughs>
원딜 근딜 있는데 그럼 어떻게 피하려고.
누군가 악마가 되어야 한다면 내가 되겠어. 찢어주지.
다 버려 뻥.
일단 두 명 가뒀다.
이번 보급품은
두 명은 가뒀는데 친구들이 관심이 없구나.
사과는 하지 않아.
오케이, 알겠어. 브루스가 두 명을
시원하네.
잠깐만.
쫓아갔네.
갓.
힘없는 투자. 우리 브루스 빨리 뭐 좀 먹고 성장해야겠는데 <laughs> 왜 이렇게 레벨이 낮냐? 좋지 않은데. 지금 해야.
브루스가 3장을 왜 가?
응? 아니
23렙이야, 쟤.
꽁이야?
3장이 아니라, 아니 3장이 아니라 성장.
아, 성장.
성장을 너무 못했어 얘가. 탱커한테도 피가 거의 눈에 보일 정도로
놓치지 않아.
아야.
이런 맛이.
어이구. 어떻게 터졌다. 어우. 간을 좀.
괜찮아 보이는데?
전 장사 왜 이렇게?
네 운명 정해졌어.
기쁘지? 시원해.
버튼 시작 끝내주마. 여기서
아이고.
네 약함을 탓해.
아니.
와, 하하하하.
이런 맛이구나.
오케이, 카로슈 스택 쌓았다. 아니네.
난 이미 풀 스택인데 뭔 소리야.
아, 풀 스택이야? 아, 말을 해줘야지. 말을 안 하면 누가 하냐, 씨.
그런 걸 굳이 알려줄 필요가 뭐가 있어.
미안하다. 마치 눈치 싸움 하는 기분이란 말이야, 그런 거는.
시원하네. 거림없이 이런 맛이고.
플레이.
우리 뒷라인 정리 가능하니?
시원하네.
일단 죽는다.
씨발.
연계가 삑사리 났구나. 보아하니. 클레어는 복수혈전에 실패할 거다. 도망가야 돼, 클레어.
니게루.
괜히 클빔 쏘려고 싹 내밀었다가 바위 맞으면 골로 간다.
아, 이거 브루스가 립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브루스가 빨리 녹으니까 우리의 플랜이 깨지고 있다.
23렙인데 이 바지가 아니라고?
이제 이 바지 나왔네. 어쩐지. 아니, 성장을 너무 못했어요. 아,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고 다녔어야 되는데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 강해지는 이번 보급품인가?
이러면 좀 곤란하다. 원딜이랑 같이 다니면서 10코인 얻어먹어도 아무도 누가 뭘 안 하는데. <clears throat> 이거 사거리가 딸려서. 아, 멜빈 저거 반칙이다.
어림없지.
아, 이거 피해가네.
이런 맛이군.
잠깐만, 이거 더 빠지면 들어가자. 아, 분광법 안 통하네. 통할까 생각해. 저쪽은 더토가 빠졌으니까.
괜찮아 보이는데?
브루스도 정템이 어느 정도 나와서 괜찮겠다.
이번 보급품인가?
이제 좀 되겠다.
숨통을 끊어주지.
캐럴 물었다. 아, 근데
이 정도.
잃어버렸네.
아, 망했네.
그런 망했구나. 뺄 수 있다면 빼버려. 아, 살려줘! 반말마가 돼버렸다.
조졌네, 저거.
살려도 죽겠는데.
응?
살았다. <laughs> 이거 살았다. Good. <laughs> Good. 그래도 손해는 막았네. 엄청난 출혈을 막았어. 후.
박수라도 쳐줘야겠지?
근데 방금은
뒤를 돌아볼 여유는 없어. 앞으로 나아가기는 벅차니까.
오케이, 이거 다 눌렀어? 좀 더 봐야지. 오, 클레어 아주 잘해주고.
음.
어림없지.
네 개 죽었어. 이것만 날아나오네.
놓치지 않아. 세라.
아오. 나이가 안 먹어. 아, 예, 우리 전지 때문에.
이 정도. 사과는 하지 않을 거.
아, 쫄쫄이 나가지고.
더블.
아오, 바이퍼 진짜.
이런 맛이.
아, 빡쳐. 바이퍼를 졌네.
괜찮아 보이는데?
난 친구들 도우러 갔지. 아니, 브루스에게 맡기는구나, 다들. 아, 나 네 개.
시원하네.
이런, 어그로가 원딜한테 가야 되는데 나한테 가네. 이런 까다롭네.
숨통을 끊어주지.
그래서 왜 나는
미약한 이런 맛이군. 어림없지.
도망쳐. 조심해, 어디서 미셀 튀어나올 수도 있다. 브루스가 미셀 계속 갖고 놀고 있거든.
이건 보급품인가?
<laughs> 갖고 놀면서 코인 좀 벌었네. 돈
이 정도.
어어어, 원장이 망했다.
시원하네. 그레네이드 런처. 세다.
아이고, 안 되겠다.
숨통을 끊어주지. 어림없지. 이런 맛이군.
자, 다들 어떻게 돼가고 있나? 게임 끝났는가?
지금 3대3인데 지금 카로슈 피가 너무 없어. 현란한 격전 중이야. 빼야 돼.
난 너희를 위해서 지금 게임을 집어 던져도 10분 게임 만들고 있어.
아!
시원하네.
너 체력 좀 회복하고 있어봐. 스킬 쿨 좀 채우고 있어봐. 아니, trooper가 이거 쫓아놨네? 됐다. 진짜 운이 없었다 진짜. <laughs> 이럴 수가. 예상 밖의 일이었다.
이런 맛이군.
<laughs> 루드빅 붙잡고 버티려고 했는데 와, trooper가 쫓아놨어.
사과는 찬장할 거야. 기회를 놓치지 마.
될 것인가?
진짜 개반대.
시원하네.
아,
아, 브루스 친구 하울링을 trooper한테 써버렸어. 아까운 장면이 연출되는 건가?
말도 안 돼. 아, 진짜 개짜증나네, 이거를. 하...
놓쳐버렸구만.
아무리 생각해도 내가 잘못한 건 아니네.
방금은 네가 잘못한 건 아니. <laughs> 딱 멜빈 따는 각이긴 했거든. 나는 공치이니까 조심해야 되겠다. 네, 애들이 쟤네가 들어오진 않네. 뭐지? 왜지? 들어올 만한데?
이 지옥에서 벗어날 방법은 강해지는 것뿐이다.
안 들어오면 우리야 좋긴 한데. <laughs> 아, 멜빈이 없어서 안 들어오는 건가? 어어어, 클레어.
놓치지 마. 셋. 숨통을 끊어주지.
쟤네가 왜 던졌는지 모르겠다.
작품이 멋지네.
갑자기 왜 던졌대?
지금 끝내버려야 해.
아무튼 이겼다. 이겼다리.
근캐 둘이서 던져가지고 이겼다, 이거.
응.
근데 브루스 죽으면 안 된다.
죽어줘.
내가 그래서 멜빈한테 쳐맞으러 갔어.
뭐야, 이거.
걔 기간 수비가 됐어. 그래, 캐럴이랑 맞고 있더라.
이런 맛이야.
죽었네? 아, 체력 도망갔다. 안 쳐? 이런? 이겼다. <laughs> 좀 치욕적으로 이겼지만 뭐 어떻게 이겼으니까. <laughs> 좀 치욕적으로 이겼다.
그 정도면 제 몫을 한 거겠지?
있잖아.